우리 621 서버 대통령님, 광규 담당님 거. 여기 왜 다 모여있죠? 오늘 전쟁하는 날이 아닌데. 672 서버 여기를 공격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11시, 8시 중국을 팹니다. 11시, 8시. 자, 지금 말세전이 거의 끝났었어요. 보니까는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 마지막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화, 목, 일 세 번 전쟁 남으셨어요. 세 번. 시즌2 보상 보면은 현재 2등 하셨으면은 S3 레전드. 여기 지금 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공격하라는데? 아싸. 전쟁이다. 이렇게 말세전을 빡세게 붙으면은 이게 전쟁 안 하는 평일에도 이렇게 서로 명예 건물 부시고 막 센터 부시면서 싸워요. 그래서 제가 연맹원분들한테 항상 시청자분들이나 이 연맹 과학점수 항상 많이 모으러 가잖아요. 많이 모아갖고 스톤 살 수 있게 이거 항상 한 1000만 점 이상 모아놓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마지막에 이 명예 건물 지을 스톤이 없어갖고 전쟁을 못하는 일도 생깁니다. 빠샤. 요런 거 조금 내구도 아끼고 싶으신 분들은 파란 색깔 여기까지 찍으면 됩니다. 2번까지. 그러면 차량 파괴도가 501 나와갖고 요런 거 싸움할 때는 저런 거 찍으면 좀 좋아요. 자, 여기 파고 들었다. 자, 여기 파고 들었는데요. 스킬 썼어요. 깃발도 열었습니다. <clears throat> 보호막 중이시던데? 아, 땅이 연결됐네. 자, 요런 건 대통령이 뚫어줘야죠. 제 캐릭이 아니어서 가속은 못 쓰고. 자, 쳐냈어요. 거의 터지기 직전. 터졌네요. 이렇게 되면은 연맹센터를 파괴하면은 주변에 명예건물 데미지가 2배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부실 때 쉽게 부실 수 있죠. 오늘 말세전 아닌데 여기 중국 서버 갖고 한국 분들이 지금 얘네가 먼저 전쟁을 걸었답니다. 평일에 3센 쪽이랑 4센 쪽에 먼저 알박기 하고서는 먼저 공격을 했대요. 지휘 잘하시네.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 알포분들만 되나? 요거 원하는 위치 클릭하신 다음에 이거 즐겨찾기 누르신 다음에 이 연맹 좌표 요걸로 체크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다가 글씨 뭐 쓰고 싶은 거 쓰면 됩니다. 지금 여기다가 요렇게 하셨네. 여기다가 요거 체크하셨네 지금. 센터. 헐.
4센터도 공격하네. 여기가 가장 제일 고통스러웠던데. 여기 터지면은 이거 건물 지을 때마다 스톤 막 3000개 막 이상씩 들기 때문에 얘네 전쟁 못할걸요? 632분들이 밀고 들어왔네요. CPD 연맹. 크리스님이 맹주시네. 자, 깃발 꽂았습니다. 자, 깃발 꽂았어요. 여기 있는 것도 다 순삭하시겠네. 게임 잘하시네요. 깃발 딱 꽂고서는 그것만 딱 부시고 쿨 타임 동안 잠깐 쉬었다가 또 부시고 효과적으로 싸우시네요. 저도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막 밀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좋죠. 내구도가 많이 들어갔고 요거 아마 그냥 때리면 20 뛸 거예요. 한 번 공격하는데 그냥 치면 20 뛰는데 저 깃발 꽂고 하면은 10 뛸 겁니다. 10. 20 뛰면은 내구도 소모 엄청 큰 거죠. 이게 지금 공격하는 입장이니까는 <laughs> 재밌죠? 당하는 입장이면은 겁나 짜증납니다. 이거 진짜 완전 힘들어 이러면은. 요 명예 건물 안에 적이 들어가 있나 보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부대 정보 누르면은 요렇게 있으면 적이 없는 거고요. 물음표가 막 떠 있으면은 그건 누군가가 주둔한 거예요. 그래서 명예 건물 공격하실 때 약하신 분들은 그냥 막 공격하지 마시고 이렇게 보기 누르신 다음에 요거 부대 정보 누르고 여기 병사가 있나 없나 보시면 돼요. 이거는 좀비입니다. 이건 좀비고 누군가가 주둔하면은 물음표로 막 떠요. 요런 거 부실 때는 파괴도 높은 용사로 세팅해갖고 지금 같이 공격하고 있는 여기 632분들, 여기 공격 시작됐네. 이거 봐야겠는데요? <laughs> 4센터 부시는 거 봐야겠네. 자, 길 이었다. 공격. 나이스 샷.
4센터를 먼저 부시는 게 낫죠. 오늘 전쟁 없는데 원래 말세전 빡세게 하면 이렇게 평일에도 싸웁니다. 평일에도 이렇게 공격이 돼요. 땅만 있으면. 대신 점수는 없어요. 근데 이런 거 파괴당하고 하면은 다음날 전쟁하고 하는데 영향이 있죠. 터지기 직전 745. 한 방 치면 터지겠어요. 전쟁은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3일입니다. 화목일. 자, 이렇게 터지면은 명예 건물 받는 내구도 데미지가 2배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부실 때는 센터 부시고 부시면 좋아요. 게임 잘하시네요. 632분들도 게임 잘하시네요. 4센터 여기 뚫고 들어오기 힘든데 뚫고 들어오셨네. 얘네 약간 멸망인데요. 지금 4센터도 털렸고 여기 3센터도 털렸고 여기는 지금 한 2시간 있으면 완전 폐허로 바뀔 것 같고요. 오늘 원래 이 악세사리 보러 왔거든요. 스톰. 요거 하나, 요 풀세트에 800만원짜리예요. 800만원짜리 악세사리. 요거는 통솔자, 용사용. 그래서 두 세트 합치면은 1600만원짜리 악세사리입니다. 자, 우리 621서분들 재밌게 즐겨 하시고요. 말세전 지금 이번 주가 마지막인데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